국토교통부가 BMW, 현대자동차, 기아, 케이지모빌리티커머셜 등 4개 자동차 제조 수입사의 103개 차종 17만 2,976대에 대해 자발적 리콜을 실시한다고 7일 밝혔습니다. BMW 코리아는 320d 등 98개 차종 11만 3,197대에 대해 리콜을 실시합니다. 교체용 조향 핸들이 장착된 차량의 경우 에어백 모듈의 인플레이터 내부 압축가스 추진제가 변형되어 에어백 전개 시 과도한 폭발 압력으로 운전자에게 상해를 입힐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차량은 8월 8일부터 시정 조치에 들어갑니다. 현대자동차는 싼타페 등 2개 차종 43,926대에 대해 리콜을 실시합니다. 2열 시트 좌우측 하단의 배선 설계 오류로 사이드 에어백이 정상 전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차량들은 8월 16일부터 시정 조치에 들어갑니다. 또한 현대차는 엑시언트 FCEV 38대에 대해서도 리콜을 실시합니다. 조향 피트먼암 고정 너트 제조 불량으로 조향장치가 정상 작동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 8월 14일부터 시정 조치를 시작합니다. 기아는 소울 15,763대에 대해 리콜을 실시합니다. 전자제어유압 장치의 내구성 부족으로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차량은 8월 5일부터 시정 조치가 진행 중입니다. 케이지모빌리티 커머셜은 스마트 1102 52대에 대해 리콜을 실시합니다. 조향장치 내 연결 부품 제조 불량으로 조향장치가 정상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 8월 10일부터 시정 조치에 들어갑니다. 국토교통부는 차량 소유자들에게 자동차 리콜센터 홈페이지나 모바일 사이트에서 차량 번호나 차대 번호를 입력해 리콜 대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고 안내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